나는 늘 더 나은 미래를 꿈꿨어요. 지금 이대로 머무르지 않기 위해 무언가를 바꾸고 도전하고 노력했어요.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다시 책을 펴고 낯선 환경에 뛰어들고 지금 당장 편한 길보다는 조금 더 나은 내일을 택하려 했었죠. 그런데 현실은 내 예상과는 다른 길로 흘러갔어요. 노력했다고 해서 바로 보상이 따라오는 건 아니더라고요. 애쓴 만큼 괜찮아지긴커녕 오히려 더 지치고 더 헤매는 날도 많았어요. 열심히 했는데 왜 이 모양이지? 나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혼자서 수없이 묻고 또 묻던 밤들도 있었어요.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든 날들은 결국 지금의 나를 만든 시간들이었어요. 가끔은 나는 왜 이렇게 돌아왔을까 싶다가도 문득 깨달아요. 그래도 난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구나. 지금 나는 또 다른 방식으로 나를 표현하고 내 이야기를 세상에 꺼내기 시작했어요. 어쩌면 이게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진짜 나의 길일지도 모르겠어요. 나처럼 조금 느린 걸음으로 조용히 앞으로 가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글이 닿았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아직 도착하지 못한 건 아직 끝이 아니라는 뜻이니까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우리 각자의 속도로 다시 한 걸음씩 가보는 거예요.